안녕하세요. 프레이머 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엔 마우스를 가져다 댈 때마다 움직이는 키링 느낌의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미지 생성형 AI 사이트에 접속해서 키링 이미지를 만들어주세요. 저는 나노바나나를 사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했습니다. 생성한 이미지를 포토샵 웹에 업로드해주세요. 배경 제거 버튼을 클릭해서 배경을 제거하고 선택 툴과 AI 생성형 기능을 사용해 키링 부속품들을 분리해주세요. 키링 고리를 포함해 파츠들이 모두 분리된 상태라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미지가 준비되었으니 프레이머로 들어와 이미지를 불러와 줍니다. 원본 이미지와 분리한 파츠 이미지들을 모두 불러와 주세요. 이미지의 width 값을 640으로 조절하겠습니다. 이미지 크기는 편하게 지정해주세요. 이후 이미지를 잘 구분하기 위해 레이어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미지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며 레이어명을 수정해주세요. 이때 원본 이미지가 제일 밑에 있게 정리해주세요. 동일하게 레이어명을 입력해줍니다. 프레임 선택 후 이미지의 상하 여백이 없도록 조절해주세요. 프레임으로 묶으며 레이어의 순서가 바뀌어서 다시 정리해주겠습니다. 프레임 선택, 우클릭, 락 또는 Command L을 눌러 잠가주세요. 상단 레이아웃, 프레임 또는 단축키 F를 눌러 새로운 프레임을 꺼내주세요. 이때 만드는 프레임이 각 키링의 버튼 요소가 되기 때문에 키링의 참 부분에 맞게 rotate 값과 크기를 조절해가며 버튼 영역을 지정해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동일하게 버튼 영역을 지정해주겠습니다.
나중에 구분하기 쉽게 버튼 영역별로 레이어명을 수정해주겠습니다. 프레임 안에 버튼 영역 프레임을 넣어주세요. 버튼 영역 프레임 안에 각 이미지를 넣어주세요. 버튼 영역을 선택 후 Styles, Overflow Y를 추가해주세요. 프레임 잠금을 풀어두고 데스크탑 대지로 요소를 옮겨줄게요. Selection, Colors에서 배경 색상을 바꿔줍니다. 정렬을 한가운데로 맞춰주겠습니다. 인터렉션 효과를 넣기 전 원본 이미지 레이어를 켜주세요. 버튼 영역 클릭 후 Effect Hover를 추가해주세요. 버튼 영역의 Rotate 값을 참고해서 Hover Effect의 Rotate 값을 조절해주세요. 저는 41에 9를 추가한 값인 50으로 조정해줬습니다. 원본 사진과 비교하며 움직였을 때 어색하지 않도록 Offset을 조정해주세요. 다른 버튼에도 동일하게 효과를 적용해주겠습니다. 마우스를 올렸을 때 부채꼴 모양으로 퍼졌으면 좋겠어서 왼쪽 두 버튼은 Rotate 값에 플러스 9를, 오른쪽 두 버튼은 마이너스 9을 해줬어요.
Preview를 보면 이렇게 잘 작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에 재미 요소를 추가하기 위해 마우스를 가져다 대지 않아도 움직이게끔 모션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Effect, Loop를 추가해 주세요. Mirror를 선택한 뒤 Rotate 값으로 1을 주겠습니다. 이번에도 동일하게 원본 이미지와 비교해가며 Offset 값을 조절해주세요. Transition을 클릭해 Time, Bounce, Delay 값을 3, 0,0으로 수정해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다른 버튼에도 동일하게 루프 효과를 적용해주겠습니다. Preview에서 잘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본 이미지 레이어는 더 이상 필요 없으니 꺼주고 버튼별로 링크를 연결해주겠습니다. 버튼 영역을 선택하고 Link, Link to에 연결되었으면 하는 링크를 입력하면 됩니다. 동일하게 진행해주겠습니다. Preview에서 버튼을 클릭해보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링에 대한 interaction 연결은 모두 끝났으니 웹사이트에 들어갈 텍스트를 배치해주겠습니다. 저는 상단엔 웹사이트 타이틀과 소개 문구, 하단엔 간단한 이용법과 저작권 표시를 입력해 배치해줬습니다. 입력한 텍스트는 우측의 텍스트 메뉴에서 폰트와 컬러, 사이즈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는 타이틀 텍스트의 경우 폰트는 Audio Junglism, 사이즈는 36, 행간은 1.2em으로 조절해줬습니다. 나머지는 폰트는 레나, 사이즈는 16, 행간은 1.22em으로 조절했습니다. 이때 폰트가 variable 폰트였기 때문에 Variable 옵션을 추가해 조절해줬습니다. 데스크톱 페이지 사이즈의 높이를 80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상단의 타이틀 텍스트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 Add Stack을 클릭해 두 요소를 묶어줍니다. 웹사이트 상단에 고정되어 있길 원하기 때문에 Position, Type, Fixed로 바꿔주세요. 갭을 8로 상단 패딩 값을 45로 지정해주겠습니다. 하단 두 텍스트를 선택한 뒤 똑같이 마우스 우클릭, Add Stack을 클릭해 두 요소를 묶어줍니다. Position, Type, Fixed로 변경해주세요. 텍스트를 하단으로 정렬해주세요. 하단 텍스트의 stack을 선택한 뒤 Add Stack을 통해 stack을 한 번 더 추가해주세요. 추가한 stack의 하단에 패딩 값을 40으로 지정해주세요. 다시 원래 stack으로 돌아와 width 값을 8로, Min Max, Max Width를 추가해 최대 넓이를 지정해주세요. 저는 타이틀 텍스트의 넓이인 555px로 지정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키링의 위치를 고정해주겠습니다. 키링 프레임을 선택한 뒤 Type, Fixed로 지정해주고 상단 여백을 지정합니다. 저는 132로 지정해줬습니다. 텍스트 배치가 끝났으니 반응형 디자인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Breakpoint에서 각각 태블릿, 폰을 눌러 상태를 추가해주세요. 지금은 아무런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아 화면 크기를 조절해도 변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핸드폰으로 가서 텍스트와 키링 사이즈를 조절해주겠습니다. 타이틀 텍스트의 경우 폰트 사이즈는 3, 4로, 행간은 1.3으로 조절했습니다. 하단 텍스트의 경우 사이즈만 14로 변경합니다. 상단의 두 텍스트를 선택하고 Max Width 194를 입력해 최대 크기를 줄여줍니다. 상단 패딩 값을 45에서 20으로 줄여줍니다. 하단 텍스트의 크기를 12로 줄이고 Max Width를 줄여줍니다. 저는 334px 정도로 줄여주겠습니다.
키링 프레임을 선택하고 키보드 K를 눌러 스케일을 꺼내줍니다. 저는 480 정도로 사이즈를 조절해주겠습니다. 상단 여백을 200으로 지정해주면 반응형 디자인은 끝났습니다. 프리뷰를 보면 이전과 다르게 화면 크기를 바꿨을 때 사이즈가 조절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타블렛 판형의 양옆 여백이 좀 넓은 것 같아 breakpoint를 710으로 수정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단의 Publish 버튼까지 누르면 실제로 작동하는 웹사이트 만들기 완성입니다. 이번 시간엔 이렇게 실제로 작동하는 웹사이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